여자가 남자가 싫어질 때 나타난 징조 뭐가 있어요?
우선은 여자가 있잖아요. 저 남자가 좋잖아? 그러면은 뭘 자꾸 챙겨. 자기야 이게 몸에 좋아. 자기야 이거 입어봐. 자기야 머리는 요렇게 해 저렇게 해. 사소한 것들을 여자들은 잘 챙깁니다. 그 남자가 너무 좋으면. 그런데 <laughs> 반대로 그런 것들이 무뎌지기 시작한다라면 징조가 시작된 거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사람은 마찬가지. 싫은 사람이 몸 닿는 거 뭐가 좋겠어요. 그런 것들을 기피한다면, 평상시와의 그러한 관계적인 거리가 멀어진다면, 이렇게 성적인 관계가 멀어진다면 그게 두 번째고요. 그리고 세 번째는 항상 바쁘대 여자들은. 물론 남자들도 그러시겠지만 카톡이라든가, 여자들은 대번에 표가 나요. 남자들하고는 좀 달라. 카톡이라든가 어떠한 그런 전화, 뭐 만남 이런 것들이 당연히 내가 무슨 약속이, 선약이 항상 있어야 돼. 내가 바빠서 대답을 못해. 만나자. 그러면은 나 그때 누구랑 약속 있어. 아니면 카톡을 했는데 대답이 늦어져. 아니면은 그냥 씻고 묵이네. 그러면은 왜 이제서 대답해? 그런 거예요. 마음이 식었다는 게 당연한 거겠지만 그럴 때도 아직은 늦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여러분의 얼만큼 고민이 되신다면 항상 찾아오시면 제가 헤어지기 전에는 얼마든지 되돌릴 기회는 많이 있습니다.
연락 달라?
연락주세요.